오래도 기다렸지? 신선비의 게임 역사 삼 편이요. 이번 시간에는 예고한 대로 본격적인 한국 게임사가 펼쳐지게 되는겨. 미국과 일본의 게임 문화는 팔십 년대 후반 피씨통신을 타고 한국의 젊은이들을 자극하게 된다. 이게 게임이란 게 대단한 문화 충격이었거든. 비석치기 하다가 주말 때 그 충격 상상이나 할 수 있겠냐. 코리안 공돌이 너드들이 피씨통신에서 머드 게임을 하며 커뮤니티가 형성이 되기 시작한다. 한국의 게임 개발의 싹이 이때 뿌려지게 된겨. 게임 회사를 차리겠다는 게 아니라 그냥 재밌으니까 이것저것 해보는 거지. 지들끼리 이것저것 만들어보고 잡담하고 그런 정도였다고. 그러다가 천구백팔십칠 년 한국 최초의 상용 알피지 신검의 전설이 세상에 출현한다. 남인환이 개발을 했는데 글씨 그때 고등학교 이 학년이었어요. 또 이 게임이 괜찮게 팔려나가는겨. 피씨통신 죽돌이들이 각성하는 계기가 됐다. 야, 고딩도 만드는데 우리도 만들 수 있어. 너도 나도 야나두의 분위기가 형성이 된다. 공돌이들이 골방에 모여서 단체로 뭘 만들려다 보니까 이게 한국 게임 회사의 시작이 된겨. 대표적인 게임 회사 몇 개만 알아볼까? 정재성 대표가 이끈 미르네 소프트, 그날이 오면 시리즈로 유명하지. 우리나라 슈팅 게임의 시초라고 할 수 있는 작품이다. 딱 봐도 그라디우스 미스터지. 제일 성공한 건 그날이 오면 쓰리로 요 게임은 해본 사람도 많을겨. 폭스레인저와 함께 구십 년대 한국 피씨게임의 양대 산맥으로 자리를 잡았지. 천구백구십삼 년에는 하이텔 게임 동호회에서 방바닥 긁던 폐인 두 명이 회사를 차리는디 이게 바로 소프트맥스요. 그 폐인이 바로 최연규와 김학규 아저씨지. 스크롤 액션 게임 리크니스를 내놨는데 성에 안 찼나벼. 일본 애들처럼 띵작 알피지를 만들고 싶은 마음이 무궁무진했다고 한다. 바람의 나라 유명한 만화가 김진까지 모아서 제대로 된 피씨 알피지를 내놓으니 요거이 바로 창세기전이다. 창세기전 일, 이, 삼, 외전격인 서풍의 광시곡과 템페스트까지 띵작들을 줄줄이 내놓은 게임사요. 창세기전 사 격인 만들다 말았다를 대차게 말아먹은 게 오 점이라면 오 점이겠지. 구십 년대 게임사 하면 손노리를 빼놓을 수가 없어요. 여기도 시작은 인천 지역에서 놀던 아마추어들이었어. 어스토니아 스토리 일 편은 대박을 쳤는데 사실 손노리 사람들이 일은 다 했지만 돈은 별로 못 벌었어. 개발비가 없어가지고 다른 회사 개발팀으로 들어가서 개발한 작품이거든. 그래서 당시 개발팀장이었던 원수리 형이
야, 빡치는데 나가서 우리 회사 오자.
그리고 차린 게 바로 손노리요. 그 뒤에 강철제국, 악튜러스, 화이트데이 등 띵작들을 줄줄이 쏟아내게 되지. 손노리 사람들이 지금까지도 게임계에 남아있지. 마양전의 아버지 넥슨 대부캐 스튜디오 김동건 총괄 프로듀서와 듀랑고의 아버지 이은석 프로듀서가 바로 이 손노리 출신인 것이다. 또 엔트리브 소프트에서 팡야와 엘리샤를 만들었던 서관희 대표도 손노리 출신이야. 어, 개발자 사관학교라고 해도 과언은 아닌 것이다. 또 구십 년대 얘기하면 게임 잡지를 빼놓을 수가 없지. 구십 년 칠월 창간한 게임월드를 시작으로 게임피아, 피씨파워진 등을 통해서 게임 문화의 저변이 넓어졌다. 지금이야 인벤, 루리웹같이 커뮤니티랑 웹진이 넘쳐나지만 그땐 정보를 얻을 구석이 게임 잡지밖에 없었어요. 또 게임 잡지에서 부록으로 주는 일명 주얼시리가 아주 쏠쏠했다 이 말이요. 게임 시장이 점점 성장하는 게 눈에 보이니까 대기업들도 슬슬 밥숟가락 얹으려고 시도를 했다. 특히 콘솔 시장에 먹이업들이 발을 뻗으려고 했지. 피씨를 개조해서 만든 대우전자의 재믹스가 있었고 삼성전자가 세가 메가드라이브를 이름만 바꿔 들어온 슈퍼 겜보이. 현대전자가 겜보이 이름을 바꿔서 미니컴보이를 들여왔다. 보면 알겠지만 게임 개발을 하기보다는 콘솔이라는 전자기기를 수입하는 방식의 장사를 하고 싶었던겨. 금성도 쓰리디오의 얼라이브를 집어왔지. 여기서 질문, 최초의 한글화 게임은 뭘까? 바로 삼성전자가 번역을 한 알렉스 키드 되시겠다. 어때요? 여기까지만 들으면 한국 게임 쭉 잘 나갈 것 같잖아? 똑똑한 개발자들이 있겠다. 개인 피씨도 보급되는 시점인데다가 먹이업까지 숟가락 얹고 있으니까 비전이 창창할 것 같지만 현실은 그게 아니었다. 한국 패키지 시장이 몰락한 세 가지 이유가 있다. 첫 번째는 유승준, 스티븐 유 때문이요. 뭔 소리냐고? 그너마가 에이디에스엘 광고했잖아. 따라올 때면 따라와봐. Catch me if you can을 시전해가지고 한국 패키지 회사들이 박살이 나부렸어요. 김대중 정부 때 에이디에스엘 인터넷 전국망을 깔아버렸잖아. 뭐 잘한 일이지. 그래서 PC방도 활성화되고 게임 유저 저변이 무진장 넓어졌잖아. 근데 말이야, 게임 불법 공유 사이트 와레즈도 탄생하게 돼버렸다고. 모뎀 피씨통신 때도 불법 공유가 없었던 건 아니지만 접속 요금이 워낙 비싸다 보니까 그렇게 불법 공유가 활성화되지 않았거든. 구십 년대 잼민이들이 돈이 어딨겠냐. 피카츄 돈가스 삼백 원에 슬러시 이백 원 하던 시절이요. 한 달 용돈 모아도 패키지 게임을 살 수가 없어요. 그래서 주얼시티나 간간히 하고 군침만 흘리고 있었는데, 야, 여기 가면 공짜라고 소문이 다 나버린 거지. 잘 생각을 해봐봐. 우리가 구십 년대 게임 띵작띵작 하잖아. 그럼 개발자들 돈방석 올라가지고 지금까지 게임계에서 떵떵거리면서 사는 게 정상 아니겠냐? 근데 현실은 젠젠 나이다. 그때 돈을 벌지를 못했어요. 다들 제 돈 주고 사지를 않고 다운로드만 해댔다니까. 그래서 임마 킹 작건 안 지키냐 하면 뭐라 그래요? 지옥의 이지선다가 들어간다잉.
아니 재밌는지 해봐야 사든지 말든지 할 거 아니여.
해본다면 뭐라 그래요?
아이, 해보니까 그렇게 재밌지도 않던디.
개발사 입장에서 혈압 올라서 쓰러지는 게 당연한 거 아니야. 두 번째는 IMF지. 불법 공유 때문에 찍어내도 팔리지 않는 데다가 구십칠 년 IMF 외환위기라는 역대 최악의 사건이 터지면서 돈줄이 마르기 시작했다. 돈이 없으면 빌려서라도 회사를 살려놔야 할 텐데 은행이 애니팡처럼 팡팡 터져가는 판에 누가 애들 코 묻은 돈 가지고 장사하는 게임사한테 돈을 빌려주겠냐고. 그때까지만 해도 게임사들이 중소기업 수준을 벗어나지 못했으니까 이런 충격에 버틸 수가 없었던 것이지. 먹이업들도 게임에 손을 완전 떼버렸어. 게임의 장차 성장 가능성을 보고 투자를 했던 것인데 미래고 자시고 회사가 오늘 내일 하니까 돈 안 되는 사업 부분을 싹 다 정리하게 된 것이다. 셋째는 PC방이요. 이 IMF 터지면서 실직자가 무진장 쏟아졌잖아. 이 아저씨들이 기술이 있냐 뭐가 있냐. 그때까지만 해도 한 번 직장 들어가면 뼈를 묶는 평생 직장 개념이었으니까 은퇴 후 준비가 제로였던겨. 그때 아저씨들 눈에 들어온 게 바로 PC방이었지. 별다른 기술이 없어도 돈을 쓸어 담는다는 소문이 났으니까 그때는 피방비 이천 원이었다고. 이렇게 피방이 늘어나고 컴없는 재민이들도 게임을 할 수 있게 되고 온라인 플레이가 활성화되고, 그럼 누가 이럴 거 아니여?
아니 스타크래프트는 겁나게 잘 팔렸잖아요. 한국 게임사 게임 못 만든 걸 왜 때문에 남 탓하는겨?
근데 문제는 말이야, 스타크래프트만 잘 팔렸다고. 스타원이 전세계적으로 한 오백만 장 팔렸다고 하잖아. 그 중에 삼백만 장이 한국에서 팔렸어. 이게 말이나 되는 소리냐? 스타가 왜 잘 팔렸냐? 일단 씨디키가 없으면 멀티를 못 하잖아.
립 버전 받아도 싱글만 되니까 구매할 동기가 생겼던 거요. 그리고 전국에 깔린 PC방에서 스타 없으면 장사 못하니까 한 장씩 다 사줬다고. 기술력의 격차도 분명 있었어. 한국은 게임 개발자가 등장한 지 끽해봐야 십 년이었는데 외국놈들은 팔십 년대부터 준비가 돼 있었던 거지. 한국 게임이 이제 잼민이에서 청소년급으로 자라나고 있는디 메기 같은 스타크래프트가 들어와서 싹쓸이를 해버린 거지. 스타는 돈 내고 사고 우리나라 게임은 와레즈에서 다운받고 이렇게 된 거 아니야. 그래가지고 우리나라 게임 망했냐 하면 또 그건 아니지. 인터넷망 기반 온라인 게임에 미래를 건 회사들이 살아남아서 이중 일본은 먹이업으로 성장했지. 대표적인 것이 넥슨과 엔씨소프트 되시겠다. 온라인 시대 얘기는 다음 편에서 이어가 볼게요. 재미가 있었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면 아리가또 하시겠다. 별일 없으면 또 보자고잉.